안녕하십니까, 해남농부입니다. 네. 오늘은 이 관수시설 관련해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궁금하신 부분이 있어서 많이 문의를 하시고 또 댓글로 남겨 주시기도 하고, 그래서 예, 제가 직접 설치했던 이 관수통하고 양액, 예, 양액을 넣을 때 예, 하는 방법을 자세하게 설치해 놓은 부분을 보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들은 잘 만드시겠지만 실제로 이거를 이제 아마추어들이 이걸 만들고자 할 때 여러 가지로 이제 시행착오를 좀 많이 겪습니다. 저도 시행착오를 많이 겪어 가지고 이제 이, 이 최종적으로 지금 이렇게 만들어서 이거를 활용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큰 문제점이 없어서 어, 이대로 지금 현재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보시면 저는 여기에 하우스가 여러 동 있는데 이 하우스에 묘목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묘목에 물을 주고 있는데, 예, 이 관수시설 이렇게 해봤더니 상당히 좀 편리하게 사용하고 있어서, 예, 궁금하신 사항을 예, 저한테 이제 자꾸 궁금해서 물어보시는 부분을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이 관수시설은 이 파란 통은 이제 물통이고요. 물이 들어오는 급수통이고, 이 하얀 통은 양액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영양제를 줄 때 여기에 물을 넣고 여기에 희석을 시켜 가지고 이 물을 관수하면서 같이 동시에 여기에 주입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보시면은요, 자, 이게 이제 원 그 파란 급수통에서 물이 나, 이 모타로 이렇게 가는 시설이고요. 또 이 하얀 물통, 예, 양액통에서 이쪽을 통해 이제 호스를 연결해 가지고 이 가느다란 십삼 밀리미터 호스가 있습니다. 이 십삼 밀리미터 호스를 통해 이게 여기거든요. 이 십삼 밀리미터 이, 이게 이제 물이 급수가 되는 이 농수관에 연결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제 밸브를 만들어 가지고 밸브를 넣으면 이게 물이 같이 이 급수통에 있는 물과 함께 섞여 가지고 이 모터를 통해서 이렇게 이제 스프링클러로 물을 주는 시스템으로 현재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제 이 농수관에 새들을 달아 가지고 그 수도관에 채울 수 있는 그런 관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호스는 현재 지금 십삼 밀리미터로 되어 있거든요. 예, 십삼 밀리미터죠. 십삼 밀리미터, 십삼 밀리미터 호스로 되어 있는데, 이 십삼 밀리미터 호스를 하지 않고 일반 수도관 십오 밀리미터나 십육 밀리미터로 해도 큰 문제 없고, 또 특히 이제 여-, 여기 쉐드를 설치할 때 뭐 이십 밀리미터 관이나 이십오 밀리미터 관으로 같이 연결을 해줘도 문제가 없습니다. 저는 이제 이 수도 십삼 밀리미터 호스가 있기 때문에 이 호스로 연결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연결해서 예, 양액을 주다 보니까 아주 편리하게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이게 이 호스를 어떻게 연결하냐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거는 다양하게 본인이 뭐 좀 두꺼운 관으로 호스로 연결해도 되고, 예, 저같이 이 십삼 밀리미터 관으로 예, 연결해도 어, 문제는 없겠죠. 그래서 이거는 이 원관보다는 더 이제 낮은 규격으로 어, 해야 되지 않겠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연결을 해 놓고 필요할 때 쓰고요. 이제 대신에 이 양액이 예, 빨리 이제 나가는 그 속도 조절은 해보니까 이 원관 물, 급수통에서 물이 나가는 이 물량을 조절을 하면 됩니다. 이거를 완전히 이렇게 틀어놓고, 어, 이거를 이제 이렇게 틀어놓으면은 실제로 이 물이 워낙 많이 세게 나가기 때문에 이 양액통에 있는 물이 그렇게 빨리 안 나가더라고요. 아주 속도가 느리게 나가는데, 예, 이거를 이렇게 약간만 이제 적게 나가게, 예, 이렇게 밸브를 약간 막아 놓으면 이 물량이 들-, 예, 적은 만큼 이걸 빨아들이는 흡수 양이 있기 때문에 양액이 빨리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예, 이 급수통에 있는 물을 양을 가지고 조절을 하면 양액이 빨리 들어가고 늦-, 많이 들어가고 적게 들어가는 양과 속도 조절이 가능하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직-, 직접 해보니까 예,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타를 설치를 할 때 이거를 한번 감안해서 하시고요. 이제 양액통에 청소를 할 때는 이 밸브를 열어 놓으면 이 바깥으로 빠져나가서 청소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다음에 이제 하나 팁이라면 팁이랄까요? 이제 모타에서 이제 그 하, 각 하우스마다 스프링클러로 물을 주는 양이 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타가 지금 이마력인데 너무 세다 보니까 물이 적게 나갔을 때는 모타에 압력이 가가지고 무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모타를 통해서 이제 스프링클러로 가는 관을 T자를 연결해 가지고 다시 물이 역류를 해서 원통으로, 급수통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다시 예, 고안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들어가는 양은 이제 밸브를 통해서 물량을 조절을 하면 충분히 이제 모터가 무리하지 않고 잘 가동이 될 수 있도록 고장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예, 뭐 어떻게 보면 간단하지만 또 막상 처음에 모를 때 이거를 시설하려고 하면 상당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직접 양액통과 이 급수통 동시에 양액을 줄 수 있는 방법, 이런 식으로 같이 연결을 해 놓으면 훨씬 더 쉽고 또 효율적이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이제 급수 양액통에 또 모터를 또 설치하면 여러 가지 비용 측면에서도 복잡하고 저, 과정이 복잡하기 때문에 하나로 해결해서 이렇게 저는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이 검은 폐비닐, 밭에서 많이 나오는 비닐을 그냥 여기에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 가지고 주변에 풀, 잡초가 나오지 않도록 이렇게 해 봤더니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뭐 제초 매트를 까는 것보다는 주변에 구석구석 이런 식으로 해놨더니 반영구적이고 아주 좋습니다. 저 가 쪽은 풀이 많이 나 있죠. 근데 여기는 비닐로 이렇게 덮어 놓은 데는 풀이 전혀 없습니다. 예, 저기는 녹차나무가 하나 있는데 그거를 일부러 지금 살려서 놔뒀거든요. 그래서 풀을 제거하는데도 이렇게 주변에 예, 비닐, 폐비닐을 활용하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인 것 같네요. 오늘은 이 관수시설 하면서 여러 가지 궁금한 사항, 또 여러 가지 댓글로 달아주셨던 부분, 이런 것을 참고해 가지고 제가 하는 예, 관수시설 설치했던 이 과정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